너 이름이 뭐야? 어디서 왔어? 어디서 왔어? <laughs> 이름이 뭐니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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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, 아, 뭐야 너? <laughs> 아, 아, <laughs> 이름이 뭐야? 아, 이름이 뭐야? 안녕하세요. 마늘밭에 나와 있는데요. 반찬도 만들 겸 마늘쫑을 뽑으러 왔어요. 시골은 이게 좋은 것 같아요. 반찬 같은 거 없으면은 바로바로 자급자족 할 수 있으니까요. 매콤합니다.
보시면은 이게 마늘쫑이거든요. 잘 안 뽑히는데요. 요렇게 뽑아주면 됩니다. 마늘쫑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영양분이 다 가기 전에 뽑아줘야 마늘이 잘 영글고 밑이 굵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뽑으실 때 잘 안 뽑히니까 마늘도 같이 뽑히는 경우가 있으니까요. 이렇게 좀 밟아주고선 이렇게 뽑아줘야 된다고 합니다. 아하이, 가. 잠이 온다, 잠이 온다, 잠이 온다, 잠이 온다. 나는 졸립다, 졸립다. 호미로 하려다 보니 너무 힘들어가지고 알아봤더니 그 쪽파 캐는 다른 도구가 있더라고요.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요겁니다. 요거. 무식하게
<laughs>